엄마 지금 죄송한데 열두 시예요. 저 학원 가야 돼요, 어머니. 죄송한데. 엄마 준비물 학교 앞 문방구에서 사면 됩니다. 음, 몰라요. 아니, 멍 때려요. 괜찮아요. 서울대 돼. 선생님, 물건 아닌데? 그럼 엄마는 왜 쇼핑 세 시간 해요? 네. <laughs> 네, 문상 줘요, 레벨업 하면. 엄마, 저희 집 주택이에요. 뒷집 없고요. 앞집에 공사장. 마덜. 엄마, 우리 아빠 서울대 나왔어. 엄마, 내 짝꿍 이사 갔어요. 유튜버예요. 유튜버 될 건데. 엄마, 죄송한데 눈물 안 나오면 어떡해요? 빼요? 눈물을? 엄마, 나 아직 오 학년이에요. 나 어려요. 에? 말도 안 돼! 네, 없어요, 엄마. 고민 안 끝. 엄마 고민 안 끝나요. 엄마, 바이. 나, 나 학원. 안녕.